안녕하세요. 옥이네다육입니다. 네, 오늘은 많은비가 내려서 높아진 습도에 편안해보이는 다육이와 편안하지않은 다육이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네, 제가 사는 대구에 어제 많은비가 내렸어요. 예, 그래서 해갈도 됐는 듯하고, 그리고 베란다 다육이 계속 폭염에 말라서 어, 어, 공중습도도 필요하고 그런 다육이들이 많았잖아요. 예, 그런데 또 기온이 높아서 섣불리 물도 못 준 상태에서 이 그대로 잘 견디는 아이들은 그대로 지켜보는 수밖에 없었는데, 그 중에 조금 탈이 났는 파피스 로즈처라는 제가 물 주면서, 그리고 또 이 어제 비가 오고 그리고 또 구름이 끼고 아주 햇빛이 직광이 아닌 것 같아서 제가 어제 몇 아이 예, 물도 챙겨주고 그랬었잖아요. 예, 그래서 또 하룻밤 사이에 또 베란다 나와 보니까 습도가 어제 많이 높았죠. 예, 비가 왔는지라 항상 오십 퍼센트 이하대로 습도가 유지되고 있었는데 비가 어제 왔는 덕분에 베란다 온도 습도는 많이 높아졌죠. 예, 그래서 높아진 공중습도에 이 그동안에 말랐던 다육이가 어, 공중습도를 좀 흡수해서 예, 편안해보이는 다육이도 있고, 반면에 이 높아진 습도에 또 탈이 난 다육이도 보여서 제가 한번 편안해진 다육이부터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요렇게 계속 단수하면서 이 공중습도가 부족해서 이 스프레이도 조금 뿌려주고 그렇게 하고 있던 중에 자연적인 비가 많이 내려서 요런 공중습도가 이 다육이들한테는 더 좋죠. 예, 그래서 다육이들이 조금 생기를 찾았는 것 같아요. 예, 요쪽에 사다리 선반 아이들도 그렇고, 그리고 또 이쪽에 릴리패드, 칸테, 예, 애프터글로우, 예, 요쪽에 나나우쿠미니, 예, 요런 다육이들 이 물이 많이 고팠는데 헬리아도 그렇고 조금 이 공중습도로 조금 얼굴이 편안해진 그런 느낌이 들어요. 예, 그래서 그리고 또 어제 물 준 마디바도 어, 위덕이 어, 날씨가 흐린데도 불구하고 위덕이 다 말랐죠. 예, 그래서 이 어제 물 주기로 했는 예, 그런 다육이들이 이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예, 핑크루비도 제가 어제 물 주었는데 어, 요 다육이도 너무 오랫동안 물 말려서 이 위에 얼굴에 먼지도 많고, 예, 그런 중에 저기 예, 자구가 또 이렇게 나오기 시작하죠. 예, 저기 새끼 자구도 조금 살릴 겸 어제 오후에 물을 주었는데 어, 물 반응이 요렇게 있어서 윤기도 나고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요렇게 이 공중습도가 많이 생겨서 이 베란다 다육이가 그동안에 폭염에 아주 말라서 물 말라서 이 또 기온이 높은지라 물 주기도 어, 힘들었던 그런 다육이들이 어제 공중습도로 인해서, 그리고 어제 또 공중습도도 많아진 예, 그런 상태에서 바람도 조금 불어주었죠. 예, 그래서 다육이들이 훨씬 조금 편안해 보이는 얼굴인 것 같아요. 예, 요쪽에 아이들, 예, 녹기란, 예, 요쪽에 보시면은 다 얼굴이 조금 예, 어, 해, 어, 하루 쉬었는 예, 그런 느낌. 예, 조금 어, 이 공중습도로 인해서 조금 오늘도 또 햇빛이 반그늘 비슷하게 직광이 아니고 구름에 가린 듯 그런 은은한 빛이 비춰주니까 아이들 훨씬 어, 덜 힘들어 보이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 여름 날씨가 이 폭염이 계속되는 것도 안 좋고, 그리고 또 비가 계속 오는 것도 안 좋죠. 예, 이 여름이라 하더라도 이, 이 조금 폭염, 햇빛이 강한 빛이 또 조금 비쳤다가 한 번씩 또 비가 내려서 공중습도도 조금 있도록 하고, 예, 요렇게 바란스를 맞춰주면은 이 우리나라 여름 날씨에도 이 고구마 좀 잘해줘서 단수하면서 잘 지낼 것 같은데, 이 계속적인 폭염이나 또 계속적인 비가 오는 거, 그게 문제죠. 예, 그래서 어제 조금 하루 펜덴스도 많이 아랫입장이 말라서 조금 안 좋았는데, 어제 많은비가 내려서 공중습도도 어 조금 빨아당기고 바람도 조금 불어주고 하니까 펜덴스도 이 조금 예, 생기가 있어 보이는 것 같아요. 예, 요렇게 이 많은 이 습도, 많은비가 내려서 습도가 조금 높아진 상태에서 다육이들이 조금 예, 생기가 있은 듯하고 요런 식, 요런 이 식으로 이 관리가 되면은 이 조금 또 이십 일, 예, 십오 일에서 이십 일 정도 또 이 다육이들이 또 편안하게 이 공중습도로 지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러면은 이 조금 있다가 또 십오 일 후에 비가 오고 또 그런 식으로 하면은 다육이들이 여름에도 이 어, 공중습도로 잘 지내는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어, 내일 또 비 소식이 있고, 어, 비가 또 일주일 동안 계속 또 안 올 수도 있지만 일기예보에는 잡혀져 있는데 오늘은 비가 안 났어요. 오늘 비 소식이 있었는데 비가 안 왔는데, 어, 또 조금 이따 오후에 또 소나기가 한 차례 또 내릴 수도 있겠죠. 예, 요렇게 또 연거푸 비가 많이 내려서 또 습도가 높아지면은 또 안 좋은 경우도 생기겠죠. 예, 그럴 때를 대비해서 이 다육이들은 단수하는 게 좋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환경이 따라서 이 다육이들이 이 고기에 어, 또 맞춰서 괜찮은 경우도 있고, 또 날씨 고기에 따라서 또, 어, 또 안 좋아지는 경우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여름에는 어쩔 수 없이 이 환경, 예, 베란다 환경에 따라서 이 다육이가 이 죽고 살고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께서 너무 노심초사하지 마시고 이 환경에 일기예보 날씨에 따라서 달라지니까 이 우리 이웃님께서는 그냥 어, 그 날, 여름 날씨에 따라서 이 잘 조절만 해주시면 되고, 너무 비가 많이 내린다면은 이 좀 선풍기를 돌려서 또 습도를 조금 날려버린다든지, 예, 그런 관리법을 해주시면 되고, 이 예전처럼 너무 폭염일 때에는 이 물을 너무 굶긴 아이들 있죠. 예, 그리고 또 물을 여름이라도 필요한 그런 다육이들은 찾아서 또 물을 챙겨주시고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지금부터는 이제 습도가 높아지는 그런 일기예보에 잡혔으니까 우리 이웃님들께서 물 주기도 조금 조심하셔야 되겠죠. 예, 그렇게 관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렇게 얼굴이 편안해진, 예, 그런 가운데에서 또 탈이 난 다육이가 오늘 나와보니까 조금 있더라고요. 예, 두 개, 두 개가 보이는데 여기 모난데스 한번 볼게요. 예, 어제까지만 괜찮았는데 이 높아진 습도로 인해서 예, 요렇게 무너져 버리죠. 예, 요런 줄기가 저는 모난데스가 요렇게 너무 가는 줄기인 줄은 또 요렇게 무너진 다음에 알게 되었네요. 예, 요렇게 이 가는 줄기, 요 희성미인처럼 예, 그런 가는 줄기인 것 같아요. 예, 요런 가는 줄기가 또 조금 습도에 약해서 이 요렇게 여름에 잘 무너지죠. 예, 예전에 희성미인 요 아이 요렇게 여름에 무너져서 예, 제가 떠나보낸 적이 있거든요. 예, 그런데 요번에는 희성미인을 물을 많이 아꼈고, 예, 그런대로 또 여기 자리가 또 명당 자리 바람도 좋고, 예, 그래서 아직까지는 괜찮은 것 같은데, 어, 모난데스 요 아이가 어, 지금 탈이 났죠. 예, 어제 하루 사이에 이 습도가 높아져서 안 좋은 다육이에 속하겠죠. 예, 그래서 모난데스가 햇빛이 계속 어, 쨍쨍 쬐고 그럴 때에도 짱짱하게 괜찮아서 강한 줄 알았는데 이 습도가 높아지니까 요렇게 한순간에 또 무너지네요. 근데 요 아이가 오늘 또 탈이 났고, 어, 그리고 이 비가 와서 높아진 습도에 상태가 또 안 좋아진 다육이가 저기 웅동자금이에요. 예, 웅동자금이 어, 어제까지만 해도 이 상태가 괜찮았잖아요. 예, 그리고 에어컨 틀 때는 항상 요 아이를 데리고 들어가서 괜찮았는데 이 습도가 높아져서 이 뒤쪽에 보니까 조금 요렇게, 아, 예, 요렇게 안 좋아진, 예, 그런 상태죠. 예, 그래서 이 웅동자금은 이 습도가 높은 것도 안 좋고 기온이 높은 것도 안 좋고, 예, 그래서 이 아이가 까칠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 높아진 습도에 이 웅동자금이랑 저기 모난데스가 어, 어, 탈이 났네요. 예, 요렇게 이 베란다 다육이가 습도에 높아서 안 좋아지는 아이도 있는 반면에 지금 이 폭염이 계속되는 시기에 단수하고 있었던 다육이들이 공중습도가 많아져서 이 공중습도를 어, 조금 이 흡수해서 또 상태가 또 편안해보이는 다육이가 또 있고, 예, 그런 상태네요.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들께서 이 다육이마다 이 또 그 성향이 다른 관계로 이 그런 거를 잘 어, 판단하셔서 이 물주기를 하시고, 그리고 또 이 공중습도가 이렇게 일주일 동안 이렇게 높아 어, 진다고 이렇게 예상될 때에는 우리 이웃님께서 물주기도 조금 조심하시고 이 선풍기를 조금 이 회전하셔서 습도를 조금 날려주는, 예, 아니면 또 습기 제거제를 조금 놓아준다거나, 예, 그렇게 하시면 되겠죠. 예, 제가 오늘 습기 제거제를 조금 어, 세 군데 놓아줄까 하다가 어, 저렇게 모난데스와 웅동자금이 조금 살짝 안 좋아지긴 했지만 지금 습도를, 공중습도를 또 빨아당겨야 되는, 예, 그런 다육이들이 지금 제 베란다에 더 많죠. 예, 그래서 그런 다육이들 때문에 이 제가 습기 제거제를 안 놓고 그냥 공중습도를 지금 다육이들이 빨아들일 수 있도록, 예, 그렇게 해 놓았답니다. 예, 그래서 이 어제 물 준 다육이도 한번 제가 상태를 볼게요. 예, 여기 퓨베센스도, 예, 위덕이 말랐고, 어, 요 아이도 물을 잘, 잘 준 것 같아요. 예, 요 자리에는 햇빛이 많이 들어오는 자리라, 어, 햇빛이 많이 들어오는 자리에는 이 다육이들이 물마름이 더 빠르고 건조하니까 물을 조금 챙겨주면은 좋겠죠. 예, 그래서 오팔리나도 물 줄까 했는데 요 다육이는 이 중간 잎장이 어, 아직까지 짱짱해서, 예, 옷자라지 않기 위해서 제가 물을 안 준다고 했었죠. 예, 그렇게 오늘 어제 물 준 다육이들도 상태 보니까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추추도 어제 제가 물을 주었거든요. 예, 물을 주었는데, 어, 물 주고 난 뒤에 햇빛이 강하게 비치면은 이 다육이가 조금 안 좋겠죠. 예, 그래서 제가 어제 물을 조금 많이 챙겨준 이유가 오늘도 이 햇빛이 구름에 가려서 이 은은한 햇빛이 되기 때문에 물 준 다육이들이 어, 조금 이 상태가 어, 안 나빠지지 않고 물 흡수를 할 수 있을 때까지 괜찮은 것 같아요. 예, 내일도 조금 흐린 날씨고 하니까 어, 요런 날씨에 맞춰서 우리 이웃님께서 물주기를 선택하셔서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제가 어제 물 준 다육이 어제 말씀 안 드렸는데 테디베어도 어제 제가 물을 주었답니다. 예, 요런 틀쟁이들은 이 너무 물을 말리면은 속입장이 있죠. 예, 속입장이 말라서 이 잎장이 말라서 죽는답니다. 예, 그래서 요런 털쟁이들도 물을 너무 많이 오랫동안 안 주었다 싶을 경우에는 예, 물을 어, 한번 챙겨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테디베어도 어제 물 주었더니 위덕이 이렇게 바짝 다 잘 말랐네요. 예, 그리고 헤라도 예, 어, 물 주고 나서 어, 상태가 더 나아진 것 같아요. 예, 요렇게 어, 여름철에 기온이 지금 폭염이 계속되어서 이 물을 어, 안 주면은 그 다육이가 안 주는 대로 잠을 일찍 자거나 이 고 적응에 해서 이 괜찮은 다육이는 또 단수해도 되지만, 예, 저렇게 헤라나 이 조금 탈이나 파피스 로즈처럼 탈이 나는 다육이들은 또 물을 챙겨 주셔서 이 그 다음 날 햇빛이 은은하게 비칠 때는 괜찮지만은 햇빛이 많이 비치는 그럴 때는 또 그늘로 화분 흙이 마를 때까지 그늘로 또 옮겨주는 예, 그런 관리를 해주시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파피스 로즈처라도 어제 어, 제가 물 준 후 아래 저녁에 물 주었죠. 예, 그래서 이 상태는 어, 조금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그 대신에 물을 주었기 때문에 창가 앞쪽으로 바람이 잘 통하도록 예, 요렇게 두었죠. 예, 그런 관리를 이 맞춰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웅동자금도 어, 괜찮았었는데 어제 하루 비가 많이 와서 높아진 습도에 잎장이 조금 더 안 좋아졌죠. 예, 그래서 까칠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은 대체적으로 이 비가 내려서 그동안에 이 물이 공중습도도 없은 상태에서 지금은 공중습도가 지금 칠십이 퍼센트나 되죠. 어젯밤에는 팔십 퍼센트가 넘게 어, 더 높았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이 공중습도가 또 필요한 예, 그런 시점에서는 베란다 다육이가 공중습도를 흡수해서 예, 상태가 어, 편안해진 다육이, 다육이가 더 많은 것 같아요. 예, 모난데스와 웅동자금 빼고는 거의 다 예, 이 공중습도와 예, 지금 오늘 오전에 이 반그늘 햇빛을 어, 쬐은 상태로 아이들이 훨씬 예, 더 괜찮아 편안해진 얼굴이 어, 많은 것 같아요. 예, 여기 러블리 로즈도 예, 좀 편안해졌고, 예, 여기 파랑새 예, 다 얼굴이 괜찮아졌죠. 예, 그래서 이, 이 베란다 다육이는 이 습도, 습도와 기온 고 조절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계속 폭염이 될 때는 또 우리 이웃님께서 물 주기를 또 이 잘 겁내하셔서 또 안 주기도 하고 하는데, 또 그럴 때는 이 햇빛이 계속 이 폭염이 내리쬐고 할 때는 이 거실로 피신해 줄 수 있는 그 개수에 한해서만 이 말라 죽어가는 다육이들은 물을 주시면 되지만, 이 거실로 다 못 떼고 들어갈 때에는 이 폭염일 때에는 또 물을 못 주죠. 예, 그래서 이 어제 비가 많은비가 오고 일주일간 지금 어, 강한 햇빛이 없는 관계로 제가 어제 물을 주고 했는데 베란다 다육이 상태가 훨씬 예, 좋아진 것 같아요. 예, 맞죠? 예, 그래서 오늘은 어, 베란다 나와 보니까 이 조금 아이들이 훨씬 편한 얼굴을 하고 있어서 예, 제 마음도 아주 예, 기분도 좋고 예, 모난 데스가 좀 저렇게 되었지만 항상 이 모든 다육이를 다 맞추지는 못하죠. 예, 습도가 어, 조금 있어서 또 괜찮은 다육이도 있는 반면에 습도가 조금이라도 높으면은 예, 저렇게 또 무너지는 다육이도 있죠. 예, 그래서 오늘은 이 많은비가 내려서 높아진 습도에 편안해진 얼굴도 한번 보여드리고 무너진 다육이도 한번 보여드리고 예, 그렇게 영상을 찍어 보았네요. 네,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